치매 탈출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제는 총 9문제입니다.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욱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병충해, 주차선, 기와지붕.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외국인, 리모컨, 몽당 연필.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과학실, 아랫목, 예의범절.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으니 참고해주세요. 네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누기, 수세식, 돼지머리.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날치기, 지상파, 나무토막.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판매액, 정원수, 설왕설래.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칠면조, 거중기, 형제지간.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회덮밥, 스타일, 쓰레기통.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거스름, 몽상가, 붙박이창. 두뇌개발 퀴즈 게임은 단어찾기, 숫자 찾기, 다른 그림 찾기가 모두 포함된 앱으로 출시되었습니다. 각각 여러 단계로 구성되어 장시간의 게임이 가능하며 매일매일 오늘의 문제가 출제되어 여러분의 두뇌 개발에 도움이 됩니다. 지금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두뇌개발 퀴즈 게임을 다운받아 보세요. 문제는 많이 맞추셨나요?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조금밖에 못 맞추셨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문제를 풀다 보면 기억력 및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